기도를 좀 해주세요. 제가 전에 얘기했죠? 중보기도는 왜 해야 되는 거냐면 하나님이 우리가 죄를 많은 사람인데 우리의 기도는 안 들어주실 것 같은데 중보기도는 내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 욕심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어 그래? 하면서 말씀을 들어주실 때가 많아요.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이에요. 여러분 성경책 있으면 사도행전 구 장을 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 건데, 사도행전은 빨간색 부분에 요행롱이라고 써있는 그 행 부분이 사도행전 구 장이에요. 제가 이걸 펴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제가 학생 때 충격을 받았던 그 영화 한 편을 소개해 줄 거예요. 밀알이라는 영화인데, 아, 밀양이라는 영화예요. 이 영화는 그냥 평범한, 평범하지 않은 사랑 이야기인데 이거는 기독교인들한테 어마어마한 충격을 줬던 영화예요. 그때 믿음이 연약했던 사람들이 심지어 교회를 떠나기까지 했는데 이 영화에서 기독교인들한테 전하는 메시지는 그 스토리 안에 있어요. 그 전지현이라는 이 영화 배우인데 그 뒤에는 송강호 아저씨예요. 그 기생충 아저씨고 여기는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전도연이라는 영화 배우예요. 되게 유명한 영화 배우인데 이 여자가 남편을 잃었어요. 그래가서 이제 밀양이라는 도시로 이제 쭉 내려가서 귀향을 한 거죠. 거기 가서 그냥 아들이랑 둘이 살아보겠다 이러고 내려갔어요. 근데 밀양에 도착했는데 텃세가 심한 거야. 그래서 이 여자가 돈 있는 척을 좀 했어요. 어떤 아저씨 앞에서. 근데 그랬더니 그 아저씨가 이 아줌마 아들을 납치했어요. 그래서 돈을 요구했는데, 아, 저 사실 돈 없는데 돈 있는 척 한 거예요. 막 이러면서 이제 울면서 얘기를 했는데 안 먹혔어요. 그래서 그 아저씨가 이 아줌마 아들을 죽였어요. 그래서 아이고, 이 아줌마가 진짜 인생이 완전 바닥이, 바닥이 찍혀가지고 희망이 없는 거야. 근데 어떤 사람이 교회 와가지고 위로를 받아라. 그래서 교회를 나갔는데 울면서 기도하다가 어, 하나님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아줌마가 변화됐어요. 나는 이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 거다. 이렇게 살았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다 보니까 막 예수님이 이런 말씀도 하셨잖아요. 원수를, 원수를 사랑해라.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자기가 그 마음이 아직 잘 안 돼서 아, 해봐야겠다 이러고 감옥에 면회를 갔어요. 자기 아들 죽인 사람을. 그래서 가서 얘기를 했죠. 저는 그리스도를 만나서 이제 새 사람이 됐고 나는 이제 좀 안정감을 찾았다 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그 반대편에 아, 앉아있던 살인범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감옥에서 예수님을 만나서 제 죄책감은 이제 그분이 다 용서해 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아무런 죄책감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연이라는 영화배우가 거기에 충격을 받아서 막 하나님한테 대들고 막 온갖 막 미친 짓거리 하고 돌아다닌 그런 영화였어요.
이러다 보니까 영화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 보니까 전지현이, 전도연이 던진 질문에 사람들이 대답을 못하는 거예요. 그 질문은 이거였어요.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누가 용서하는 거야, 저 사람을? 이라는 거였어요. 우리가 교회에 오면 여러분들한테 그런 얘기를 할 거예요. 예수님 믿으면 죄에서 용서를 받고 그럴 거예요 라고 했어요. 근데 이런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아무도 답변을 못해요. 아무도가 아니고 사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 답변을 못하는데, 여러분들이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는 이유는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 아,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구나를 제안받기 위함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마음의 용서함, 우리가 그 힘을 자꾸 말씀과 찬양을 통해서 힘을 얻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거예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할 거는 용서받은 사람의 진짜 삶의 진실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이 읽은 말씀, 사도행전이죠. 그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바울이란 사람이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했어요. 우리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아, 나는 이제 하나님을 믿어서 나는 변화된 사람이야 라는 심정으로 예수님을 믿는 그 제자들 앞에 나갔어요. 근데 제자들이 반응이 이래요. 다 두려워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어서 안 만났어요. 이게 지금 어떤 사람이냐면, 나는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이고, 그리고 여기 제자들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얼마나 믿음이 훌륭한 사람들이겠어. 근데 사울이라는 사람은 우리는 못 받아들이겠다. 아직 너무 무서워서 못 받아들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그 전도사 사역을 하면서 아이들한테 미안했던 경험이 있어요. 언제였냐면 그 교회가 한 삼십 명 정도 출석하는 교회였는데 전도축제를 했어요. 전도축제를 했는데 중학교 이 학년, 지금 동현이가 중학교 이 학년이죠? 중학교 이 학년 친구가 전, 저한테 찾아와서 이러는 거예요. 전도사님, 저 전도축제에 제 친구들 데려와도 돼요? 이래서 어, 데려와! 이랬어요. 그게 밤새도록 하는 프로그램이었어요. 그래서 걔는 친구들이랑 밤새도록 딴 데서 놀고 싶었는지 친구들을 데려왔어. 근데 중학교 이 학년인데 얘네가 좀 질풍노도의 그 마음이 많이 심했어요. 너무 심해서 얘네들이 전도축제에 와서 이제 같이 프로그램 하고 그러는데 얘네가 총 일곱 명이 왔거든요. 근데 일곱 명이 갑자기 사라진 거야. 어디 가서 사라졌나 봤더니 교회 뒤 주차장에 가지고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교회 선생님한테 걸렸어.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데려와가지고 막 혼내는 거야. 너 뭐 하는 거야? 막 이러면서 막 혼냈어요. 이게 전도축제인데 분위기가 약간 이상하게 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더니 다음날 새벽에 그 걔네랑 동갑인 여자애들이 저를 찾아왔어요. 전도사님, 쟤네 집에 보내면 안 돼요? 그래서 야, 지금 새벽 네 시야. 어딜 보내? 제가 그랬거든요. 근데 딱 이 상황이 그거예요. 아, 우리는 교회를 한번 다녀보고 싶다. 교회가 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 와봤다 라고 했는데 교회에 있는 애들이 걔네를 못 받아들여. 선생님도 그렇고 애들도 못 받아들여요. 왜냐면 사람들은 보통 그 사람의 행동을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하거든요. 근데 얘네가 지금 담배를 폈잖아. 그래서 그 행동으로 인해서 얘네가 어떤 사람인지 결정된 거예요. 어, 우린 못 받아들이겠다 한 건데 왜 제자들이 이 바울을 못 받아들였냐면 삼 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 일이 있기 삼 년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바울이라는 사람이 스데반 집사라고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설교를 했어요. 근데 너무 열받는 거야, 저 설교가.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들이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사람들을 선동했어요. 제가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선동해가지고 저 스데반이라는 사람 나쁜 사람입니다. 저 사람 돌로 쳐 죽여야 됩니다. 이랬더니 사람들이 열받아가지고 돌로 스데반을 쳐 죽인 거예요. 그때부터 사람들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이 바울이라는 사람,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무서워가지고 다 도망 다녔어요. 그런 사건이 있었으니 이 제자들이 못 받아들이는 거지. 근데 그 삼 년 전에 또 하나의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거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변화됨을 고백을 했어요. 나는 이제 바뀌었다. 나는 예수님 믿고 완전 새 사람이 됐다. 그래서 처음으로 했던 행동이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인데 성경책 펴놨나요? 자, 사도행전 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성경책이 없는 친구는 앞을 보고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고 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얻어 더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자, 여기 펴놔주시면 이십이 절에 마지막에 뭐라고 쓰여있냐면 사울이 예수님을 전파하니까 뭐래요? 유대인들이 당혹했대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성령에 충만했고 난 완전 예수님으로 이제 변화됐어 라고 해서 이제 예수님을 전파했더니 듣는 사람들이 뭐야? 뭐 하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못 받아들여. 그래서 삼 년 동안 이 사람이 제대로 하나님 말씀 못 전했어요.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는 거야. 네가 그리스도인이라고? 이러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 년 동안 뻘짓을 하다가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가지고 그럼 제자들한테 도움을 청해야겠다 해서 갔더니 안 받아들여. 야, 진짜 이거 너무 난감한 상황이에요. 그때 우리가, 우리가 도움을 사람한테 받을 때가 있어요.
바울은 바나바라는 사람, 아까 이십육 절에 보니까 바나바라는 사람이 와가지고 제자들한테 소개시켜줬어요. 야, 이 사람 더 이상, 더 이상 나쁜 사람 아니야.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내가 증거를 서줄게. 내가 증인이 돼줄게. 이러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더니 제자들이 어, 그래? 그럼 우리가 만나볼게 하고 만나서 아, 괜찮은 사람이구나 라고 그때서야 예수님을 너무 잘 믿는 사람들이 받아들였어요. 근데 아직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못 받아들여요. 그래서 이후에 사울이 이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에 보니까 말씀을 전했는데 안 받아들여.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전했더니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그랬어요. 아니, 왜 말씀만 전하면 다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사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이 제자들이 답이 없는 거예요. 야, 이거 진짜 너무 답이 없는데? 그래서 사울한테 얘기를 했어요. 너 다소라는 데로 돌아가. 이 사울이라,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났어요. 근데 지금 예루살렘에서 다소까지 돌아가라 라고 하는 얘기가 거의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다소까지의 거리 정도는 서울에서 부산 정도 거리예요. 엄청 멀어요. 엄청 먼 그 지역으로 너 다시 돌아가 라고 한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이 나는 죄를 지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난 이제 변화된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하면 일단 우리 근처에 있는 사람들이 못 받아들여요. 그렇게 죄가 무서운 거예요. 그리고 나는 아, 그래도 변화됐습니다 막 얘기를 해도 안 받아들여요. 이게 죄를 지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셨는데 사람들이 용서를 안 해줘. 영화는 그 얘기를 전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성경에서 팩트도 사람들이 용서를 안 해요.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옛날에 잘못했던 것 예수님이 용서는 해주셨어. 근데 절대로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되는 건 내가 잘못했다는 그 팩트는 절대 없어지지 않아요. 제가 중학교 때 경찰과 도둑놀이를 자주 했어요. 그때는 핸드폰이 없었던 아주 선사시대라서 경찰과 도둑놀이를 했는데 중학교 삼 학년 남자들 이십 명이 점심시간에 뛰어다니니까 난장판이었습니다. 학교가. 경찰과 도둑 십 대 십으로 하고 있었는데 이제 도둑이 거의 다 잡히고 경찰이랑 도둑이랑 대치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 여기 계단 보이는데 도둑이 이 위쪽에 있었고 경찰 아래쪽에서 야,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랬는데 도둑이 안 내려간다. 난 안 간다. 잡아봐라, 비우봐 막 이러면서 막 이렇게 도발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마침 바닥에 그 비상구 보면은 비상구 보면 저기 케이스 있어요. 저 케이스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긴 게. 경찰애가 그걸 줬더니 내려오라고. 안 내려오면 던진다. 이러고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그 비읍 발음을 하면서 던져봐 비읍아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열받아가지고 던졌어. 어떻게 했을까?
아이고, 눈에 맞았어요. 그래서 이러고 있는데 여기서 막 피가 뚝뚝뚝뚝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갔더니 흰자에 맞은 거예요. 그래서 흰자를 수술을 하게 됐어. 그리고 정말 다행히도 검은 동자에 맞으면 답이 없는데 흰자에 맞으면 꼬매면 괜찮대요. 근데, 근데 안타깝게도 그 친구는 그 다음부터는 안경을 쓰고 다녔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눈을 수술했기 때문에 더 이상 그 빛을 세게 받으면 위험하다 그래서 안경을 쓰고 이제 돌아다녀야 됐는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그 던진 친구는 이 친구 그 안경을 볼 때마다 그 사실이 떠올라요. 아, 내가 얘한테 이런 잘못을 했네. 친구는 아니 괜찮아, 뭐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했는데 그 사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그 팩트는. 우리가 자신이 죄를 지었으면 보통 그 죄에 대해서 책임을 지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그 마음은 사람들이 뭐라 그러냐면 죄책감이라 그래요. 우리는 죄를 지었으면 많은 사람들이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 한 가지 정말 크게 변화하는 게 뭐냐면 예수님이 그 죄책감으로 인해서 내가 힘들어하는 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마음을 바꿔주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죄를 지으면 그 팩트는 사라지지 않아요. 근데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라는 것의 팩트에 예수님이 덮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 위에서 나를 보시면 아, 너의 마음에 예수가 있구나 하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짓고 나쁜 사람이었지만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아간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두 번째는 얘기하지 않고 첫 번째인 그 죄책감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 건데, 바울은 이렇게, 사울은 이렇게 변화됐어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름까지 바꿔요. 바울로. 나는 변화됐고 그렇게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는데 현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그렇게 빠르게 변화되지 않아요. 바, 사울이란 사람이 변화되고 나서 삼 년 동안 말씀을 전했는데 아무도 안 믿어. 아무도. 삼 년 만에 제자들 앞에 나가서 제자들한테 도움을 요청했더니 그래, 그럼 예루살렘에서 말씀 전해봐. 말씀 전했더니 예루살렘에 있었던 사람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그래요. 그래서 다소로 돌아갔어요. 이 다소로 돌아간 다음에 사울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로 전하는 데까지 몇 년이 지났는지 아세요? 십이 년. 죄라는 게 이렇게 무서워요. 처음에 사울이 열심히 살다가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 믿고 다시 일어서기까지 십오 년이 걸렸어. 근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믿으면 그냥 아, 모든 게 다 해결돼 막 이럴 줄 아는데, 그거는 예수님이랑 나와의 관계가 해결된 거고 인간관계에서는 해결되지 못하는 것들이 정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되는 것, 오늘 여러분들한테 전하려고 하는 건 죄를 짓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는 것만큼 중요한 게 우리가 살면서 죄를 안 짓고 사는 거예요. 근데 질풍노도의 시기에 한번 실수한 게 하나님 앞에 죄가 되면, 그리고 사람들 앞에 죄가 되면 나는 그런 사람이 되거든요. 우리가 마음이 그렇게 컨트롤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춘기라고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말씀을 듣고 찬양을 부르다 보면 내 마음이 눌러져요. 내 마음이 뭔가 소용돌이치는 게 조금씩 잡혀요. 그 마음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나눠주려고 설교하는 거고, 그 마음을 우리가 받으려고 기도하는 거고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마음이 스스로 잘 컨트롤되지 못해요. 근데 세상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친절하지 않아요. 저는 청소년이 돼서 청소년이 어른이 되는 그 시점에 정말 아픈 경험들을 많은 사람들이 하지만 똑같은 경험을 했어요. 요즘에는 캥거루족이라는 게 정말 많아요. 그 캥거루족이라는 게 사회에 도전을 했다가 어? 아직 준비가 안 된 것 같아 하고 엄마 품으로 돌아가는 사람들을 캥거루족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아니면 그와 완전 반대로 아예 한 번도 나가지 않는 사람을 캥거루족이라고도 하죠. 근데 그 많은 캥거루족들이 사회에 나가서 상처받아가지고 엄마 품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거든요. 왜 그런 상처를 받냐면 지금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여러분들은 무엇을 했느냐보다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의 존재 자체가 더 중요한 시점이에요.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그렇게 봐요. 그래서 만약에 뭔가를 잘못했어도 에이, 촉법소년이니까 용서해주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존재를 위해서. 근데 사회에 나가면 바로 여러분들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어요. 청소년은 아 그래, 넌 제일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하지만 어른은 이렇게 돼요. 야, 네 주제 파악해 빨리. 이런 식으로 <laughs> 여러분들이 갑자기 변화되는, 갑자기 사회가 나를 완전히 바꿔서 대접하는 거에 적응을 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우리는 죄를 지으면 그 다음에 사회가 나를 대우하는 거에 대해서 견디기 어려워요. 그걸 견딜 수 있게 하는 게 예수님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죄를 짓지 않았다면 내가 항상 말씀을 믿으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내 가치관을 만들어가고 그렇게 내 마음에 힘을 쌓아나가는 게 신앙생활이거든요. 이 신앙생활을 하다가 바울이 깨우친 게 있어요. 그게 빌립보서 말씀인데 우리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는 말씀인데, 바울이 십오 년 동안 아무것도 못했거든요. 사람들이 바울을 보기만 하면 죽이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냥 자기 고향 가가지고 피해 있었어요. 십이 년 동안. 그리고 나서 이 상황이 역전된 거는 오늘 설교하지 않을 거예요. 시간이 없으니까. 근데 다음 주엔 또 추수감사절이라서 그 다음 주에 설교할 거니까 이 주 동안 아, 그러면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상황이 바뀔 수 있을까를 성경을 읽어보든지 곰곰이 생각해보든지 그렇게 해보고 오세요.
오늘 바울이 마지막으로 고백한 건 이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바울이 뭔가 해보려고 진짜 열심히 삼 년 동안 노력했더니 그 노력한 모든 것들이 사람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걸 그때 깨달았어. 아, 내가 능력이 있어도 안 되는구나 를 깨달았어요. 제가 예전에 사울에 대해서, 이 바울이라는 아저씨에 대해서 한번 얘기했죠. 이 사람은 십 대 때 이미 그 아이비리그 같은 대학을 졸업을 했고 난 삼 개 국어를 했습니다. 무려 이천 년 전에. 그런 엘리트 중에 엘리트예요. 그리고 태생은 이미 귀족 출신이 보장되어 있는 그 모든 사람들이 인류의 구십 퍼센트가 노예인 시절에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상류층 중에 상류층이에요. 그러니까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초엘리트였습니다. 그 사람이 고백하기를 내가 뭔가 열심히 해보려고 했더니 안 되더라. 그 이유는 뭐냐면 그 근원은 죄 때문이에요. 바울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야. 죄를 지으면 사람들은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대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명심해야 되는 게 죄를 짓지 마세요. 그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안에서만 여러분들이 마음을 지키면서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청소년기에는 더 그게 심할 거예요. 에이, 무슨 성경 말씀이야 이러면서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한테 맨날 이런 식으로 우린 얘기할 거예요. 어른들이 얘기하더라도 아, 뭐래 막 이러면서 그냥 건너뛸 거예요. 그런 마음들을 누를 수 있는 건 우리 스스로가 안 돼. 왜냐면 여러분들 친구가 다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공동체 안에서는 그런 마음들이 생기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마음을 눌러줄 선생님이랑 전도사님이랑 목사님들이 계시니까 지금은 청소년기에 가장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건 존버하는 겁니다. 아, 내가 교회가 조금 지루하더라도 그래, 나는 신앙생활을 할 거야 이러면서 버티고 버티다 보면 뭔가 쌓여 있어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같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 성경 공부도 하고 찬양도 하고 그러면서 여기서 즐겁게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우리는 사회에 나가서 죄 때문에 인생이 완전히 꼬여버리는 그런 삶 살지 말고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